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드림투어 이 일차 아침입니다. 우리 지금 대천해수욕장입니다. 보령에. 예, 우리 발레 리조트에서 우리 정행자 사장님, 이게 뭐예요 지금?
바지락을 캐왔습니다.
어머, 지금 저 뒤에 바닷가에서 캔 거예요 바로?
네. 네네네네. 이렇게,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십시오.
오메 세상에, 이 생동감 넘치는 살아있는 바지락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네. 이렇게, 이렇게 보십시오. 네네네네네.
와, 굉장하다.
네.
대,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오늘 네, 우리 에스디피 드림투어 대천해수욕장에서 살아있는 바지락을 아침에 잡아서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와. 네.
축하드립니다, 네 분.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허은영 사장님, 정은희 사장님까지 바다에 살아있는 이 바지락의 향기를 전해드립니다.
자.
네, 축하드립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거, 이거 올리고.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살아있는 바지락을 캔 역사의 현장입니다.
바지락 캐왔습니다. 아, 세계 최초 바지락 채취.
네, 전 세계 최초로 바지락 스폰서님들입니다. 바지락입니다. 역시 부지런합니다.
네. 아, 너무 기뻐 놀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너무 기뻐 놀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